주말 아침입니다. 자, 주말 아침에 또 열 품종을 한번 어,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일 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이고요. 자, 이 번은 아주 멋진 어, 후육의 에, 복륜입니다. 자, 삼 번은 어, 주홍소심 어, 원주소이고요. 자, 사 번은 멋진 서반입니다. 자, 오 번은 중투 아가씨가 되겠고요. 자, 육 번은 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중투호이고요. 자, 팔 번은 어, 멋진 어, 입변 서호반이죠. 자, 구 번 역시 아주 후육에 좋은 복륜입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은 어, 환엽 중투라고 해야 되겠죠. 자, 입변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모두 열 가지 품종입니다. 일 번은 태홍소입니다. 자, 뭐 아주 대륜의 주금소심이고요. 대통령상도 여러 번 수상을 했고, 아, 우리나라에서 빠질 수 없는 대표, 어, 한국 춘란의 꽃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 멋진 태홍소인데요. 자, 노촉 한쪽에서 신화 하나 올렸고요. 거기에서 다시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는 뭐 요런 모양입니다. 아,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요런 태홍소의 모습이고요. 자, 요렇습니다. 어, 두 쪽에 신화가 하나가 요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길이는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 번은 멋진 복륜입니다. 자, 아주 뛰어난 자질의 복륜인데요. 어, 사실 이 무늬 모습이라든지 옆꼬리라든지 모든 게 거의 대물급 복륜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무늬 색상도 아주 좋고요. 무늬 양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런 데 보면 무늬가 아주 좋죠. 아주 우수한 그런 모습이고, 자, 신화가 나오는데요. 이 신화 역시 무늬 한번 보시죠. 정말 멋진 그런, 어, 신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무늬죠. 자, 요렇게 요렇게 보시더라도, 자, 요런 상태고요. 잎장이 둘로 여섯 장이고요. 어, 이거 지금 전진촉도 거의 다섯 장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괜찮은 편이고요. 어, 요렇게 아주 잘 한번 키우시면, 어, 정말 괜찮은 복륜 하나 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러면요, 어, 길이가 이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은 주금소심 가명 원주소입니다. 자, 원판 주금소심이라는 뜻이죠.
자, 이게 아주 원판에 가까운 소심이고요. 거기에 이제 거의 주홍에서 홍색에 가까운 발색을 보여서 원래 화순대회와 함평대회에서 난리가 났었던 어, 그 바로 품종이죠. 자, 지금은 어, 구하기가 힘들고요. 어, 품귀 현상이 일어나 있을 정도로 아주 그 귀한 그런 종자가 되어버렸고요. 몸값 또한 까랑까랑합니다. 자, 요놈은요, 전진인데요. 잎장이 둘로 여섯 장 반이고요. 또 신화가 아주 굵게 물어 있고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요런 상태입니다. 아주 좋은 작황의 그런 원주소의 모습이고요. 자, 요렇습니다. 자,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고 멋지게 꽃을 달아서 전시회 한번 출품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일 센티미터가 홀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 원주소 한 촉의 신화 하나, 가격은 삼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서호반이라 해야 되나요? 화려한 서반입니다. 자, 이엽애로서도 가치가 있지만 꽃을 억수로 기대할 수 있는 만큼의 그런 멋진 무늬를 지니고 있는 그런 서반인데요. 어, 이런 걸 이제 키우다가 홍화들이 빵빵 터져 나오고 하는 거죠. 자, 홍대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서반을 키우다가 홍대왕이라는 꽃이 핀 그런 케이스가 되겠고요. 자, 이런 것은 이제, 이제 홍화반이라고 해서 아주 그 인기가 예전에는 있었던 그런 멋진, 어, 서반입니다. 엽성도 좋고요. 어, 옆골도 좋고요. 어, 모양새가 아주 좋죠. 자, 무늬도 기부로부터 짝짝짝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몇 촉 더 받아 놓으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뿌리는 이런 모습이고요. 어, 신화가 하나 있는데요. 아주 밑달려 있어서, 어, 요거는, 어, 제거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밑에 달렸어요. 자, 그런 상태이고, 음, 요거는, 어, 지난번에 판매를 냈는데 그 판매가 되지 않아서 오늘 한 번 더 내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판매가 되지 않으면 이제 제가 배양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 괜찮고요. 어, 건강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잎장 세 장에서 잎장 둘로 다섯 장 반으로 급격히 세력을 늘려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이렇게 밑달린 눈은 제거를 하든지 아니면 그대로 키워도 되겠습니다만은, 어, 요런, 어, 멋진, 음, 서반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가격은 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오 번은 정말 멋진 아가씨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새촉이고요. 아가씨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전국대회 여배품대에서 가장 많은 대상을 수상했던 그런 아가씨입니다.
자, 여타 아가씨와 달리 아주 그 극황의 색감을 잘 유지하고 있고요. 옆에 뭐, 어, 티 하나 없이. 자, 맨 뒤쪽은 이제 물론 요렇게 이 끝이 좀 날아가거나 이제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어, 요 촉도 이제 요, 요렇게 약간 이 끝이 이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거의 뭐 깔끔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양빵이라서, 어, 시, 신화가요. 여기도 하나가 붙어 있죠. 자, 여기도 하나 있죠. 어, 요렇게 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요렇게 두 개가 있고요. 뺑 돌아가면서 뿌리도 아주 깔끔합니다. 정말 어디 뭐 티 하나 잡을 틈이 없는데요. 이 끝에 약간은 뭐 요런 것들, 요 잘린 잎, 뭐 요런 게 조금은 거슬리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아가씨 찾기는 그렇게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색상 너무 좋고요. 녹 너무 좋고요. 어, 모양 너무 좋습니다. 참 정말 아름다운 이런 아가씨의 모습이 아니라고 할 수 없겠죠. 자, 요 놈은요, 어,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구 밀리미터를 넘습니다. 뭐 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잎장 둘로 여섯 장, 뭐, 요 조그만 잎까지 합하면 다섯 장 반, 다섯 장, 다섯 장, 아주 세력도 좋죠. 자, 요런 아가씨입니다. 자, 요 아가씨 정말 탐나는, 음, 그런 아가씨의 모습입니다. 자, 가을 되면 다섯 촉이 됩니다. 자, 전시회 한번 출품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멋진 아가씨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가격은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너무 멋집니다. 육 번은 신라입니다. 신라, 뭐 잘 아시죠? 단엽복륜이고요. 어, 전 세계를 통틀어서 이런 단엽복륜 없지요. 잘라서 빠글빠글한 데다가 아주 좋은 그런 우리나라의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자, 요런, 음, 신라인데요. 자, 요런 두 촉에 혼자 신화가 하나 오르고 있고요. 자, 조금 가운데 촉이 웃자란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지만 뒤촉류를 보면 아주 예뻤었죠. 이제 이 끝이 날아가고 했습니다만은 아주 예쁜 신라에서 요렇게 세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요렇게 조금, 음, 두 번째 촉은 도장된 감이 있고요. 이제 세 번째 촉이 이제 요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요놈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깔끔하고요. 자, 요런 신라입니다. 종자목으로서 한번 키워볼 만한 멋진 신라의 모습이고요. 자, 이 뭐 이 삐죽한 거 이것 때문에 완전 관상미를 배려놔 버린데 연마가 십오 센티미터나 돼요. 그리고 이제 구 밀리미터 정도 폭이, 요런 거는 폭이 뭐 구 밀리미터를 넘습니다. 자, 그런, 어, 신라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칠 번은 중투호입니다. 자, 뒤 두 촉을 끊어 놓았는데요. 어, 전진촉과 이제 뒤촉을 분리하고 이제 분갈이 과정에서 이렇게 종자목으로 끊어 놓은 것인데요. 자, 아주 그 자질이 좋은 중투호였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런 형태의 그 멋진 중투호였었죠. 자, 요 놈은 이제 삐죽합니다만은. 자, 그 요 놈이 뒤에 끊어 놓은 데서 이 신화가 세 개나 나옵니다. 세 개 나오는데 요거는 정상촉에서 붙었고요. 요거는 요거, 요 놈 뒤에 발브가 요렇게 하나 있는데 그 발브에서 또 한 촉이 나오고 있어요. 세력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상태에서 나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이 세 촉을 다 받아도 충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자질이 좋은 중투인데 뒤촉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모양새가 되었고요. 어, 눈 세 개가 나오고 있으니까 잘 받으셔서 어, 좋은 종자모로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만 원입니다. 팔 번은 멋진 입변 서호반인데요. 어, 아주 입엽성의 잎에 서호반 무늬가 잘 들어있죠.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모촉에서는요, 이제 힘이 없다 보니까 무늬가 없다가 이제 요 촉부터 무늬가 발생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신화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무명으로 구입을 했었는데 좀 벽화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죠. 자, 벽화라면 더 가격을 비싸게 주고 샀을 텐데 일단 무명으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말 그 입엽성의 잎에요. 어, 멋진 이렇게, 어, 무늬가 잘 들어있죠. 서호반 무늬가. 자, 요런 식입니다. 어, 신화도 너무너무 잘 물었고요. 뿌리 요렇습니다. 자, 요런 상태이고요. 자, 멋진, 어, 서호반, 입변 서호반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구 번은 복륜인데요. 완전 프라틱입니다. 엄청난 두께에 잎 끝은 둥글게 잘 마무리되어 있죠. 한엽변으로. 자, 이게 팔고 싶지 않은 그런 품종이었는데, 자, 워낙, 어, 판매할 상품이 없어서 제가 이제 끄, 끄집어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엄청 두껍습니다. 어, 그래서, 어, 아주 아끼던 품종인데요. 눈도 아주 실하게 하나 붙어 있고요. 어, 요렇습니다. 이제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가 뭐 다소 조금 부실한 면이 있죠. 자, 그렇지만 눈이 아주 굵게 붙어서 여기에서 눈이 다시 내리면, 어, 뿌리가 내리면, 어, 잘 자라줄 것 같고요. 자, 이 무늬 보시죠. 이 뭐 어떤 산반성을 아주 많이 띈 무늬라 무늬 발전도 상당히 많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뭐 벌레가 꼭 찍었죠. 자, 뭐 요렇게 되어 있는 그런 멋진, 어, 복륜입니다. 노수엽이 아주 인상적이죠. 자, 요렇게 이슬바지라고 그럽니다. 잎장은 둘로 여섯 장이고요. 어, 신화 굵게 붙었고요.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십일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멋진 입변 복륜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엽을 가지고 있고요. 아주 단단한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두텁고요. 어, 상당히 좋은 그런, 어, 어, 엽육과, 엽육과, 어, 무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아, 정말 이쁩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그리고 신화 모습 한번 보시죠. 자, 신화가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결코 상품으로 내놓고 싶지 않는데, 자, 마지막으로 하나를 내보고, 어, 다시 판매되지 않을 시에는 제 창, 어, 보물창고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좋죠? 어, 뭐 색상은, 어, 유백색이라서 그 극황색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런 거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어, 엽새와 어, 모든 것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음, 색상이 꼭 그 황색이라고 좋은 건 아니니까요. 자, 요런, 아, 보이십니까 이게? 자, 이런 옆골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뿌리는 깔끔하고요. 자, 이제, 어, 제 보물창고로 들어갈 시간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길이는 십 센티미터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주 잎장 네 장에 잎장 다섯 장이고요. 이것도 아주 기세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리 주둥이 같은 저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정말 좋은 중투입니다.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자, 요 입변 중투 길이 십 센티미터, 폭 구 밀리미터, 가격은 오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오십육만 원입니다. 주말 아침에 이렇게 또 열 가지 상품을 한번 올려보는데요. 주말 아침부터 제 얼굴 보면 재수 없을까봐 <laughs> 제가 이제 난시를 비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 것이고요. 어, 사실은 제 난실도 뭐 이렇게 둘러보면 어, 이러저러한 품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어, 좀 판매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또 비매품들도 있고, 자, 이렇게, 에, 되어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제 보물창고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뭐 저기는 보면 자란이라고 해서 아주 예쁜 꽃도 피어 있고 그렇습니다. 자, 요즘 날씨 상당히 안 좋죠. 어, 오락가락 하고요. 이제 그런 날씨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기분은 좋게 가집시다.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어쨌든, 어, 조금, 어, 해가 좀 많이 나고 해야 어, 신화가 건실하게 오를 텐데요. 조금 일기가 너무 불순해서 이 난초 배양에 조금 신경이 쓰이는 그런 날씨이기도 합니다. 또 밤에는 상당히 춥죠. 아카시아 꽃이요, 폈다가 거의 동해를 입었어요. 거의, 어, 뭐 벌들이 꿀을 따기도 전에 벌써 아카시아 꽃들이 녹아내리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어, 아주 안 좋은 현상이죠. 자, 우리 그래도 우리 춘란은 어, 온실 속에 이렇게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사람들의 보호를 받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주 기분 좋은 주말 되시고, 어, 올려놓은 상품들 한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